넉넉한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하는 기쁨이 늘 함께하시길 바랍니다. 보험료 2만 원으로 골절 130만 원을 보장받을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게다가 치아파절까지 포함되는 파격적인 설계인데요. DB와 KB를 혼합해 만드는 KDB 손보 플랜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보험료는 더 싼데 골절인데 130만 원인데 하필이면 그 치아 파절이 들어가는 130만 원이네? 근데 이게 지금 3개월밖에 고지를 안 하네? 이거를 여러분 혼합을 합니다. 자, 어떻게 혼합을 하냐면 3개월만 고지하는 DB랑 KB를 혼합하면 KDB 손해보험이 돼요. 치아 파절 130만 원 플랜, 보험료는 2만 원. DB 손해보험 10,000원, KB 손해보험 10,000원, 2만 원. 치아 깨져요. 골절로 130만 원 플랜. 이거는 제가 볼 때 생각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내가 이미 가입해 있는 보험 바꿔주자. 지금 보여드리는 걸로 바꾸셔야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여러분 엄청나게 팔려야 되는 겁니다. 거짓말이 아니라 골절 100만 원만 나와도 엄청 팔렸다고요. 보험료 막 3만 원씩 해도 엄청 팔렸어요. 자, 이거 최저보험료로 DB손해보험 10,000원, KB손해보험 10,000원, 골절 130만 원 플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